예나 지금이나 건강에 대한 카테고리는 많은 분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는데요. 무궁무진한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의 평균 수명이 점차 늘어나게 되면서 현대사회에서의 건강은 더욱 중요시되는 추세입니다. 누구나 내 자신, 내 가족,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지 않고 늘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고 안부 인사를 건넬 때에도 건강은 늘 빠지지 않곤 하는데요. 하지만 건강을 신경 쓰는 것과는 별개로 사소한 신체적 증상이나 감각을 비합리적으로 인식하고 자신이 마치 심각한 질병에 노출되었다고 생각해 건강에 대해 병적으로 집착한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한국심리학회에 따르면 사소한 신체의 감각이나 변화를 특정 질병과 관련된 것처럼 생각되는 증상에 근거하여 자신에게 심각한 신체적 질병이 발생했다고 믿고 이에 집착하며 불안해하는 심리적 장애를 건강염려증이라고 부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건강에 관심이 있으나 이러한 장애에 노출된 사람은 자신의 신체에서 오는 작은 변화와 증상에 선택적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민감하게 반응하여 부정적이고 비합리적으로 해석함으로써 직업활동과 사회활동, 인간관계에 심각한 손상을 나타나게 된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신체적 질병을 검사하고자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며 의학적 평가를 받지만 담당 의사가 신체적 질병이 없음을 보증해도 이를 믿지 못한다는데요. 계속해서 다른 병원과 다른 의사를 찾아다니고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지 못한다고 불평하거나 걱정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건강염려증의 치료는 인지행동적 방법과 스트레스 관리 훈련이 효과적이라고 보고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지행동치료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첫째, 건강염려증을 가진 사람이 스스로 신체적 감각 및 증상을 중대한 질병으로 해석하는 과정과 믿음을 확인하게 한다. 둘째, 자신의 특정한 신체 부위에 선택적 주의를 기울여 이때 발생하는 유사한 건강 염려 증상을 체험하게 한다. 셋째, 신체적 건강에 대한 정보 수집 및 확인 행동, 즉 의사나 병원을 방문하여 질병을 확인하게 하고 안심을 구하는 반복적인 행동을 감소시킨다. 이러한 세 가지를 개별적 또는 순차적으로 처치했을 때 건강염려증 환자의 70% 이상이 호전되는 것으로 보고되었다는데요. 이와 더불어 외부 환경에 의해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커질 때 건강염려 증상이 심화된다는 점에서 스트레스 관리 훈련을 병행하는 것이 건강염려증 치료 효과를 오랫동안 지속시킨다고 보고되고 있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세간에 알려진 스트레스 관리 방법의 종류는 정말 다양하고 또 많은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나 근육이완법, 복식호흡법, 명상 등의 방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다고 제시합니다. 이러한 방법들과 더불어 녹차에 함유된 성분 중 하나인 L-테아닌을 통해서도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으며 이 L-테아닌은 식약처로부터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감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증받았습니다. 또한 테아닌을 섭취한 대상자와 물을 마신 대조군의 뇌파를 비교한 결과 테아닌 섭취군에게서는 일정 시간이 흐름에 따라 알파파가 발현되었다고 해당 연구에서 밝혔는데요. 알파파는 명상과 내부의 고요함 또는 평화로움과 많은 연관이 있다고 상담학 사전은 말합니다. 그러나 테아닌 섭취 전 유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는데요. 테아닌과 카페인은 서로 길항작용하여 각자의 기능성이 상쇄됩니다. 따라서 카페인과 병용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함량, 기능성, 안전성 등을 충분히 따져보고 고려하신 후 개인에게 맞는 제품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건강에 대한 걱정의 적신호가 켜진 요즘, 건강 염려증에 대한 정보를 영상을 통해 제공해 드려 보았습니다.